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에 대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국혁신당의 입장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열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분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국혁신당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님 모셨습니다. 황운하 원내대표님 모셨습니다. 정춘생 의원님 모셨습니다. 서왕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해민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쪽 끝 차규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황명필 최고위원 오셨습니다. 신장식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오늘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 기각을 결정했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은 수용될 수밖에 없으나 납득하기는 어렵습니다. 분명히 밝힙니다. 대한민국 공동체 복원을 바라는 민심을 외면한 법복 귀족들의 무책임한 결정에 온 국민은 분노합니다. 오늘 결정문 가운데 대한민국 국민의 의견을 대변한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 의뢰와 관련해 피청구인의 헌법 또는 법률 위반이 인정됩니다. 헌법재판관 임명 부작위 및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 의뢰와 관련된 헌법 또는 법률 위반의 정도가 피청구인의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중대합니다. 피청구인은 대통령 권한을 대행하는 국무총리입니다. 대통령 직무정지라는 상황에서 불필요한 논란을 최소화하고 국가적 혼란을 신속하게 수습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총리는 위 헌법과 법률 위반 행위로 인해 논란을 증폭시키고 혼란을 가중시켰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담당하는 정상적인 역할과 기능마저 제대로 작동할 수 없게 만드는 헌법적 위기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그 위반의 정도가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중대합니다. 그렇다면 피청구인을 파면하여 임명권자인 대통령을 통해 간접적으로 부여받은 국민의 신임을 박탈함으로써 얻는 헌법수호의 이익이 피청구인의 파면에 따르는 국가적 손실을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피청구인 한덕수 총리를 파면하여야 합니다.
이상은 결정문 내용의 일부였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판단은 다수 의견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번 한덕수 총리 기각 결정은 윤석열 심판의 예고편이 아닙니다. 내란 우두머리로 직접 내란을 기획, 지시, 이행한 윤석열과 내란 시도 자체를 몰랐다는 한덕수의 행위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번 결정으로 벌어질 국민적 혼란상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은 이미 헌법재판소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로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에 대해 파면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한덕수 총리에게 경고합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의 책무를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즉각 임명하십시오. 국회를 통과한 내란 상설 특검, 김건희 특검, 마약수사 외압 특검에 대해 특별검사 추천 의뢰 절차에 즉시 착수하십시오. 국민은 더 이상의 시간 끌기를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란 정권의 연장을 꿈꾸는 헛된 망상을 이제 멈추십시오. 헌정 수호와 국정 정상화라는 본연의 책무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